반갑습니다. 프린터와 복사기 김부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어, HP Officejet Pro X 사칠육 dw 어, 드라이브 설치 요령 알아보겠습니다. X 시리즈는 어, 설치 요령 동일합니다. 우선 네이버 검색창에서 씨디가 없는 경우에 에이치피, 에이치피 어, 영문자 입력하면은 에이치피 프린터 드라이브라고 뜨죠. 클릭합니다. 자, 제일 위에 있는 거, 사이트에서 제일 위에 있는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따따따 팔 점 에이치피 점 컴 뭐 이렇게 나가는 거 있죠. 예. 자, 여기에서 제품, 어, 저는 사칠육 설치할 거니까 해서 검색. 자, 이렇게 뜨죠. HP Officejet Pro 해서 여기 사칠육 뭐 복합기라고 뜹니다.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아, 드라이브 설치 중에 뭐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럴 때 제가 요런저런 얘기 좀 하면서 어, 드라이브 설치하겠습니다. 자, 조금 시간 걸리죠. 자, 여기에 보시면 어, 사칠육 복합기가 나오고요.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운영 체계가 어떻게 되느냐, 거기에 맞는 드라이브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윈도우 운영체계, 특히나 육십사 비트인지, 어, 제 컴퓨터는 어, 그 바탕화면에 보통 나오는 그 컴퓨터란 아이콘 마우스 오른쪽에서 속성을 보시면 이런 게 뜹니다. 이렇게 어, 보면 버전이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운영체계 시스템 종류에 보면 육십사 비트 동일한 드라이브를 찾습니다. 어, 제 같은 경우에는 요게 되겠네요. 요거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또 이동되는데 조금 시간 걸리죠. 자, 어, 우리가 프린터, 프린터의 목적은 결국은 뭐 출력이죠. 근데 요즘은 복합기를 해서 다양하게 스캔 팩스 기본적으로 다 쓰죠. 자, 여기 볼게요. 다운로드 색인 쭉 보면 드라이브, 뭐 소프트웨어, 진단 프로그램에서 펌웨어까지 다 나옵니다. 우선 오늘 이 시간에는 권장한다 되어 있죠. 요거에 Full Software Solution이래. 이걸로 다운을 받아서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다운받아 놓은 게 있어요. 어, 그래서 다운받은 거 가져와서 하겠습니다. 한 백육십팔 메가네요. 음, 여기에 보시면 어, 드라이브, 아, 여기 있네요. 다운받은 게 있습니다. 어, 여기 아니네. 네, 드라이브 다운, 이 안에 있습니다. 이거거든요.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합니다. 저장하실 때 그 바로 실행하지 말고 파일을 저장해 놓으면 혹시 다음에 필요할 때 이렇게 쓸 수가 있으니까. 자, 실행. 뭐 요즘은 간단합니다. 압축 풀면서 어, 실행을 하면서 그냥 화면이 뜨는 대로 따라만 해도 되거든요. 자, 결국 그 프린터의 존재는 출력인데, 과연 안정적인 출력과 잔고장 없이 어, 빠른 속도와 어, 이런 복사 어, 프린터가 어, 만만치 않죠. 자, 여기에서 어, 연결 뭘까요? 쭉 읽어봅니다. 뭐 그냥 하면 됩니다. 계속. 예. 전원 켜놓고 뭐 잉크 넣고 준비가 되어 있으면 프린터 어, 연결할 단계입니다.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 하게 되면 이거 이거 다 깔래. 뭐 우선 다 깔겠습니다. 어, 사실 저는 드라이브 어, 이 도움말이라지 이런 잘 안 까는데 오늘은 기본적으로 다 깔겠습니다. 자, 다음. 아, 여기에 보시면 결국 계약서 동의해야 됩니다. 안 하면 안 깔립니다. 하고 다음. 자, 이렇게 쭉 예, 설치되고 있네요. 어, 이 X 시리즈는 기존의 잉크젯 프린트 방식과 많이 다릅니다. 어, 기존의 잉크젯 헤드의 분사 노즐 한 열 개는 연결해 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깜빡이면서 어, 선택을 하라네요. 우선 어, 이 시간에는 유에스비 케이블 연결을 하겠습니다. 예.
자, 선택. 어, 나 다음 시간에는 그 유선, 무선 요거 다 하겠습니다. 오늘은 유에스비부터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 선택하고 다음. 엉뚱한 창이 자꾸 옵니다. 자, 연결을 하란 뜻이죠. 어, 그 사칠육 뒤편에 보면 유에스비 어, 꼽는 데가 있습니다. 그거랑 컴퓨터를 연결하는데 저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연결을 하니까 바로 반응이 오네요. 뭔가 창을 닫으면 옆에 있는 창이 자꾸 와서 이쪽으로 녹화되는 대로 오네요. 어, 중간중간에 얘기하려니까 힘드네요. 그 기존의 일반적인 프린터에 헤드를 한 열 개 정도 옆으로 붙여 놓았다고 생각을 하면 보통은 헤드가 좌우로 움직이면서 에이포 폭 아니면 에이쓰리 폭만큼 잉크를 뿌려주지 않습니까? 근데 X 시리즈는 헤드가 고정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헤드가 그만큼 길다는 거죠. 한 열 개 정도 쭉 해서 고정되어 있고 용지가 나오면서 바로 인쇄를 한다는 겁니다. 뭐 하나 선택해야 됩니다. 여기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어, 그러한 방식은 어, 저는 예전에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방식은 뭐 에이치피에서는 페이지 와이드라는 기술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하는데 어, 이미 어, 개발되어 있는 방식인데 어, 이걸 우리 어, 사실은 저가형이죠. 아주 고가형은 아니거든요. 이 고, 그 과거에는 과거에 그 아니죠. 현재도 그렇고 고가의 디지털 인쇄에 사용하던 방식입니다. 그게 지금 백만 원이 안 되는 이 장비에 어, 사용을 한다는 거죠. 자, 연결되고 어, 설정을 다 됐네요. 마쳤네요. 그 온라인으로 계속 한번 해볼까요? 뭐 창이 또 뜹니다.
뭐 대략 이런 게 뜹니다. 별로 필요치 않는 겁니다. 닫아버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설치는 다 된 겁니다. 그 설치가 어디에 있을까요? 어, 한번 볼게요. 바탕화면에 이렇게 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게. 그러면 어, 테스트를 해볼까요? 그 장치 프린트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드라이버가 설치가 되었죠. 마우스 오른쪽 해서 프린터 속성을 한번 볼게요. 팩스랑 같이 다 되는 거죠. 예. 자, 속성 한번 봅니다. 속성에 보면은 테스트 페이지 인쇄라고 있는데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예, 기계 작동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예, 다 됐습니다. 자, 여기 보면 뭐 기본 어, 포트 보면 여기 usb 해서 예, 이렇게 됐고 어, 기본 설정 이렇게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뭐 대략 이런 식입니다. 예, 용지 품질, 예, 효과, 예, 이런 식으로 완료. 완료해서 양면, 양면 인쇄됩니다. 예, 뭐 고급 쪽에 이렇게 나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드라이버 설치 요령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긴 얘기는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